이동하셔서 앉으셨던 자리에 착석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 박 이 일로 진행되는 여기는 애터미 오롬 비전점입니다. 여러분들 조금만 더 빠른 걸음으로 이동하셔서 자리에 착석을 부탁드리겠고요. 통로나 벽 쪽에 서 계시는 분들은 다른 분들이 이동하실 때에 방해가 됩니다. 여러분들 다 자, 좌석 배정 받으셨는데 배정받은 좌석으로 이동하셔서 앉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곧 서클스 아카데미의 일 부 순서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기대하는 마음으로 착석을 완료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이 부 순서 시작하기 전에 간단한 스트레칭 한번 하고 시작할까요? 영상 주세요.
몸도 마음도 파트너도 늘어나는 애터미 스트레칭, 다 같이 시작해볼까요?
자, 리듬 타시면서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시원하게 네, 허리가 늘어나도록 네, 늘어날 수 있도록 천천히 시원하게 풀어주세요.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크게 돌려주세요. 크게.
다섯,
어깨 관절이 다 돌아가면서 충분히 풀릴 수 있도록 네, 반대로도 크게 돌려주시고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승모근까지 당길 수 있도록 천천히 지그시 눌러주시면서 네, 어깨를 목 근육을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네, 위로 이제 네, 쭉. 시원함이 느껴질 정도로, 네, 시원함이 느껴질 정도로 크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유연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십니다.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보기 좋습니다. 시원하게 당겨주세요. 네. 자, 웃으면서 받으시는 분들 웃으시면서 자, 반대로 자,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시원하게 당겨주세요.
셋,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번 더. 자, 돌아서 반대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좋습니다. 어, 덧치 너무 좋아요. 다리 아프지 않게 시원하게 주물러 주세요. 자, 반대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돌려주세요. 받은 만큼 잡아주세요.
여섯, 일곱, 여덟.
여러분, 스트레칭 하고 나니 어떠세요?
다시 힘이 쑥쑥 생기셨죠?
이제 다시 세미나에
집중하러 돌아가 볼까요?
네, 여러분 어떻게 좀 개운하시죠? 네, 오늘은 어, 내일까지 이제 비 소식 있다 보니까 어찌 보면 우리가 잠깐 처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애터미 스트레칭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열정도 끌어올리고 또 분위기도 끌어올리는 아주 귀중한 시간을 가져본 것 같습니다. 네, 지금도 입장하시는 분 계시, 계십니다. 조금만 더 빠른 걸음으로 이동하셔서 앉으셨던 자리, 일 부에 앉으셨던 자리에 착석을 부탁드리겠고요. 어, 이 부가 시작한 뒤에 혹시 뒤에 자리를 배정받으신 분들 중에서 앞자리가 앉고 싶으신 분들은 스태프분의 안내에 따라서 중간에 있는 빈자리가 있다면은 빈자리를 이동하셔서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 입장하신 분들 계시는데요. 조금만 빠른 걸음으로 이동하셔서 자리에 착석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이 부 시작할 예정입니다. 조금만 더 빠른 걸음으로 이동하셔서 자리에 착석해 주신다면 너무나도